삼백삼십이 번입니다. 제목이 십자가의 달림입니다. 앞단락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선, 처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게 실행되는 장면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매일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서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이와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무릇 아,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글씨가 다르게 보였을까요? 참 사람이 이상하죠. 이 그 글자는 그대로 있는데 그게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푸른 나무에게 이같이 삼십일 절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맞아요. 요, 요 글자를 보면서 푸른 나무에게 이 나무를 왜 푸른, 푸른이라고 하는 음, 형용사를 붙였을까 순간적으로 좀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발음이 헛나온 거예요. 푸른 나무에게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이런 게 아마 속담 같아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끌려가니라를 이걸 사실은 붙여야 되는 것 같은데 삼십이 절 끌려가니라 성경에 띄어 있으니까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네, 그 뒤로 또 이야기가 이어지죠. 저는 여기서 이 단락을 끊었습니다. 그 뒤에는 이제 다른 주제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인데 이, 이, 이 문장이 어떻게 보면 좀 드라이합니다. 어떤 감정이 전혀 없이 뭐 자기하고는 상관없는 어떤 분, 어떤 이에 대한 아주 그 신문 기자의 보도처럼 들려요. 그보다도 더 건조하죠. 이, 이, 어떻게 됐죠? 음, 삼십삼 절에 그 장면이 나옵니다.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그 골고다 언덕을 가리켜요. 거기에 골고다, 골고다 언덕에 대한 다른 이름이죠. 해골. 거기서 그 사형 집행이 종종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사형 집행 장소예요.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처형 방법이 아닙니다. 저게 로마법에 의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유대법에 의하면 돌에 맞, 돌, 돌로 죽이는 거예요. 아, 돌에 맞아 죽는 것도 끔찍하긴 하죠. 근데 이 십자가에 달리는 거는 더 끔찍합니다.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다 설명하진 않겠어요. 거기에 한, 뭐 한마디만 하면 빨리 안 죽습니다. 십자가에 달리면요. 건장한 남자들은 뭐 두 주 아니면 일 주 거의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로 어디를 잘라서 죽이는 게 아니라 손바닥에 못을 박아서 여기서 나오는 피, 그리고 사람의 모든 진액 같은 것들이 빠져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죽습니다. 그래서 죽은 다음에도 그냥 거기다 매달아둬요. 그러면 이제 산, 뭐예요? 포식자들이 와서 새나 이런 것들이 와서 그 시체를 훼손하죠. 그러니까 일벌백계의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체제에 이렇게 무력으로 반항하는 자는 다 이런 운명에 떨어진다는 사실을 로마가 그 식민 지배하는 곳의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본보기가 되는 거죠.
니코스 카잔자키스의 최후의 유혹에 보면 처음 장면이 십자가에 처형당한 어떤 사람의 어머니가 그 십자가를 만든 목수를 저주하는 장면입니다. 그 목수가 바로 예수인 거죠. 십자가에 죽는 사람은 뭐 그 당시에 예수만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거든요. 그 이전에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어떤 때는 뭐 몇천 명이 십자가에 처형당한 적도 있다고 그래요. 로마가 그렇게 한편으로는 대단히 세련되지만, 아, 다른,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포악합니다. 근데 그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최후의 유혹은 아주 그 개연성이 있으나 확실하진 않은 이야기를 끌어들임으로써 예수의 운명이 십자가를 향한다는 걸 말합니다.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람의 어머니가 이제 저주를 퍼붓는 거죠. 저, 어, 내 아들의 죽음에 한 역할을 감당한 십자가를 제작한 사람, 너 똑같이 죽으리라. 제가 정확한 기억은 없는데 그런 저주를 퍼부어요. 근데 그 십자가를 만든 이가 목수 예수였습니다. 근데 금방 죽지 않습니다. 한 두 주까지 견딘다고 그래요. 건강한 사람. 건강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처참하겠어요. 사람들이 좀 볼 수 있죠. 지나다니는 사람들이요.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장면을 자세하게 묘사하지 않아요. 이게 T자 십자인지 정말 십자, 십자가인지는 모릅니다. 막 T자, T자 이렇게 생긴 거. T자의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대고 머리는 위로 올라오고, 그러니까 그 몸의 무게가 이 손바닥에 꽂힌 그 못이 박힌 손바닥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를 먼저 누워 놓죠. 나무 십자가를. 그리고 죄수를 거기다가 누인 다음에 못을 박죠. 이게 너무 빨리 몸무게가 모두 이 손바닥으로 가게 되면 찢어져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엉, 엉덩이 있는 부분에 뭐 받침대 비슷한 걸 만들어 놓고 뭐 적당하게 또 밧줄로 묶고 묶고 해서 오랫동안 그 십자가에 매달려 있게 하는 사형 제도입니다. 근데 뭐 누워놓고 거기다가 이제 못을 박고 그 다음에 세워, 세우는 거죠. 그런 장면 묘사는 하나도 없어요. 거기 두 행악자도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도 이렇게 십자가로 죽었다고 한다면 앞에서 바라바 이야기 나왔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반로마 혁명 분자들일 겁니다. 우리의 근대사로 바꿔서 말한다면 일본 우리가 식민 통치를 받을 때에 일본 경찰서 등등 혹은 군대를 공격한 우리 독립군에 해당하는 거죠. 장면 묘사는 없이 아주 드라이하게 십자가에 못 박고 또 행악자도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 이 반 로마 그 무력 혁명가 두 사람과 그 예수가 사실은 같은 죄목으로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형법에 의한 죽음이에요. 종교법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뭐 반로마 혁명에 가담한 게 전혀 아니잖아요. 근데 왜 예수가 십자가로 죽었을까? 그게 참 아이러니입니다. 돌에 맞아 죽는 게 차라리 더 자연스러운 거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삼십삼 절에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예수의 십자가에서 처형당하는 장면을 묘사했네요. 너무 간단하죠? 여기 시몬이라는 어떤 사람의 얽힌 에피소드가 잠깐 나옵니다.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오고 있었는데 빌라도에게 신문당하는 그 빌라도 관저와 빌라도의 정식 총독 관저는 가이사랴에 있습니다. 그 지중해 면에 있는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로마하고 빨리 왕래해야 되니까 해변가에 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는 이 빌라도 총독이 상주하는 게 아니라 지금 유월절 기간이잖아요. 이럴 때에 이제 와서 임시로 거처합니다. 그 임시 거처라고 하더라도 빌라도 관저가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골고다 언덕까지 가야 되는데, 그거를 자기가 매달리게 될 나무 십자가를 그, 그 사형수가 지고 간다고 합니다. 예수가 거기까지 끌고 갈 힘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 구레네 사람이 그, 그렇게 했네요. 이건 뭐 로마 아, 관리들에게 있는 특권입니다. 무슨 일을 할 때 노동력이 필요하면 누구든지 불러다가 식민지에 있는 그 사람들 불러다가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그 에피소드가 제가 들어갔습니다. 아니, 이게 왜 들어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게 실제 사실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음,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또 중요할 수도 있을까요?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왔다. 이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 운동에 주로 열두 제자가 중심이지만 여자들도 상당히 많이 등장합니다. 이런 일들이 그, 그 일반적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천 년 전에 여자들이 그 남자들 중심의 이 예수, 랍비 예수의 유랑 단체에 깊이 참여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이건 제가 그 정확하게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디 자료들은 있을 텐데 제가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그 여기서 이 여자들만이 아니라 그 복음서에 종종 그런 분들이 등장하죠. 뭐 마리아와 마르다라든지 그 이외에 여러 어, 어, 경우에 여자들의 역할이 있어요. 아, 좀 특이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무덤에 간 부활한 예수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 여자잖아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리고 중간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지고 예수님이 뒤따라가는 그 장면에서 울고 있는 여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여기 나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들이라고 그랬어요. 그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오던 여자들도 있었고, 예루살렘에서 다른 따라온 딸, 그 예루살렘이 거주지인 여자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음, 이건 뭐 그냥 이런 것들은 종교적인 의미, 아, 그보다도 이 복음서가 기록될 때의 그 상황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지나가죠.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그 옆에 행악자도 같이 있었고, 세, 십자가 처형당한 이들이 세 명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하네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다. 예. 자기들이 하는 거 알지 못하고 하는데 끔찍한 일을 저지른 거죠, 사실은요. 근데 끔찍한 일이긴 한데 또 그런 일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유일한 길이니까, 우리가 죄 용서받는데 유일한 길이니까 꼭 필요했었던 일인데 그들이 그 일을 감당하게 된 거예요. 이건 좀 역설적인 거죠. 자기들도 모르고 끔찍한 악을 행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끔찍한 악행을 오히려 위대한 사건으로 만드신 겁니다. 좀 교훈적으로 받는다면 우리 인생에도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게 우리의 영혼에 아주 위대한 사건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